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빛나는 하루를 응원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 하루하루 즐겁고 활기차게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예전 같지 않다거나 점점 몸이 무거워지는 것 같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울 때도 있으신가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황금빛 인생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특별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알파 CD 이야기랍니다. 알파 CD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럼 이 알파 CD가 정확히 무엇일까요? 알파 CD는 사실 알파 시클로덱스트린이라는 조금은 어렵게 들릴 수 있는 이름의 수용성 식이섬유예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옥수수 전분에서 얻을 수 있는 자연 유래 성분이죠. 쉽게 말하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착한 식이섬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착한 식이섬유 알파 CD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 친구는 우리 몸속에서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한답니다. 마치 똑똑한 자석처럼 우리가 섭취한 음식 속 지방을 끌어당겨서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 덕분에 우리 몸이 불필요한 지방을 덜 흡수하게 도와주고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죠. 힘들게 운동하고 먹고 싶은 것 참느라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알파 CD가 든든하게 도와줄 수 있다는 말씀. 시니어를 위한 알파 CD의 핵심 효과 3가지. 자, 그럼 이 알파 CD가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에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핵심적인 3가지 효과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1. 가벼운 발걸음, 건강한 체중 관리의 시작. 나이가 들면 기초대사량이 줄어들어 살이 쉽게 찌고 한 번 찌면 빼기가 정말 힘들죠. 관절에도 부담이 가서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알파 CD는 이 고민을 덜어줄 수 있어요. 바로 지방 흡착 및 배출 능력 덕분이죠. 알파 CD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함께 섭취하면 음식 속 지방과 결합해서 소화되지 않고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도와줘요. 이 과정을 통해 불필요한 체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건강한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을 준답니다. 힘든 운동이나 무리한 식단 조절 없이도 가벼운 몸으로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니 관절 부담도 덜고 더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겠죠. 2. 튼튼한 혈관, 심장 건강 지킴이. 혈관 건강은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죠. 콜레스테롤 수치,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심장 건강에 위험이 될 수 있잖아요. 알파 CD는 이 LDL 콜레스테롤과 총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지방을 흡착하는 능력이 혈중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혈관이 깨끗하고 튼튼해야 피가 우리 몸 곳곳으로 잘 전달되어 에너지 넘치는 생활을 할 수 있겠죠. 알파 CD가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수 있답니다. 3. 건강한 식후 혈당 관리. 당뇨 예방의 동반자. 맛있는 식사 후 찾아오는 식곤증처럼 혈당이 갑자기 오르내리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특히 혈당 관리가 중요한 시니어분들에게는 식후 혈당의 급격한 변화가 큰 부담이 될 수 있죠. 알파 CD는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를 지연시키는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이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식단과 함께 알파 CD를 섭취한다면 당뇨병 예방은 물론 이미 혈당 관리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맛있는 식사도 이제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다니 정말 기쁜 소식이죠. 실제 시니어분들의 이야기. 말로만 들으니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실제 시니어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물론 개인차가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활동가 김정자 어르신은 걷기 동호회 활동을 즐기시는 활동적인 분이셨어요. 그런데 무릎 관절에 부담이 갈까봐 혹시 모를 체중 증가를 항상 걱정하셨죠. 우연히 알파 CD를 알게 되신 후 식사 때마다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하셨대요. 무리하게 굶거나 운동하지 않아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관절 부담도 줄어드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아요. 덕분에 걷기 동호회 활동도 더 즐겁게 하고 있답니다. 라며 활짝 웃으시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건강박사 박상철 어르신은 건강검진 결과에 늘 촉각을 곤두세우시는 건강박사님이세요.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게 나와서 늘 걱정하셨죠. 알파 CD를 섭취하기 시작하신 후 다음 검진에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다고 해요. 특별히 식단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지 뭐예요. 담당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시더군요. 알파 CD 덕분에 혈관 건강에 대한 걱정을 많이 덜었어요. 라며 뿌듯해하셨답니다. 미식가 이수미 어르신은 워낙 미식가라서 맛있는 음식을 포기하기 힘드셨대요. 특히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즐기시는데 식후 혈당 변화가 걱정되셨죠. 알파 CD를 꾸준히 섭취하시면서 식후의 피로감이 훨씬 덜하고 혈당 스파이크 걱정도 줄어서 마음 편히 식사를 즐길 수 있게 됐어요. 이젠 맛있는 음식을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가장 행복하네요. 라며 밝게 웃으셨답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도 알파 CD의 도움을 받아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답니다. 마무리. 여러분, 알파 CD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알파 CD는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과 함께할 때 그 시너지 효과가 더욱 커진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무엇보다 새로운 것을 섭취하기 전에는 꼭 전문의나 약사분과 상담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건강하게 알파 CD를 활용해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욱 빛나고 활기 넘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